발가락입니다. 어? 발가락이 마치 산처럼 생겼네. 한번 보세요. 이 책은 너무 유명해서 아는 사람이 조용! 아는 사람이 많이 있더라고. 자, 내 지친 발에게 잘자 하고 인사를 해요. 하지만 호기심 많은 10개의 발가락은 아직 이불 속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가 봐요. 우리가 여기 침대에 가만히 누워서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? 우리는 뛰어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는 10개의 계단이 될 수가 있어. 진짜? 와. 응, 이런 것도 된다. 아니면 먼 태평양의 섬들이 될 수도 있고, 이제 해변에서 모래장난을 해보자. 눈 속에서 몸도 식혀보고, 자, 커다란 다리로 변하자. 저 멀리 10개의 탑이 있는 도시가 보여. 여기엔 누가 살고 있을까? 나무 아래 풀밭에 누웠다가 예쁜 색으로 그림을 그려보자. 냠냠, 너무 맛있는 음식들. 왜 발가락이 음식이 된 거야? 오, 책 속에 글자들도 산책하러 나오네. 잠깐! 창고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? 텔레비전 10개에서 영화를 하고 있네. 먼 수평선을 보며 잠시 쉬어갈까? 저 새들은 날아가는 걸까? 날아오는 걸까? 와, 저 작은 요정들과 같이 침대에서 놀면 좋겠다. 이제 지친 내 발을 이불 속으로 넣어요. 오늘은 너무 많이 돌아다녔어. 잘 자. 얘들아.